오랜만이구만.
와, 그러면 안 되지.
그럼
잠깐 쳐줄까?
창고에 박혀있던 붕어빵 기계를 꺼낸다.
오랜만이구만.
야무지게 감싸놨던 랩핑을 뜯는 붕어빵 형아의 모습. 다시 붕어빵 장사를 하기 위해 가스 사장님을 불렀다.
오, 안녕하세요.
어. 주라고는?
줄이요? 그때 가져가셨잖아요.
뭐라고 뭐라고?
어? 여기로 들어오시면 돼요.
붕어빵 반죽이 떨어져서 막힌 구멍을 뚫어주고 있다.
어디 어디 어디노?
잘 지냈어요?
제일 있나? 와, 그러면 안 되지.
그럼요.
잠깐 쳐줄까?
아니 이게 막히잖아요, 반죽 때문에.
이거 빼줘 찍어. 그 없네 없네. 토치 있지, 토치. 토치 없나?
있어요.
가봐라.
여기 있어요.
그 말고. 그 없나? 모르면 물어라, 니는.
아, 저는 이렇게 안 좋았죠.
냄새 나지?
네. 원래 이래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지. 원래 그렇게 해야 된다. 이래갖고 탈까이가 타면 되고 시식 하면 잘 뚫린다.
네.
요지가 스스로 넣어버리잖아. 어제 그걸 다 태꾸고 굽어야 돼.
오.
안 굽으면 안 된다.
맨날 이거 일일이 뚫고 있었거든요.
에이.
오.
굳어버린 반죽을 토치로 녹이면 쉽게 뚫을 수 있다고 한다.
수식하고 잘 들어오긴 하나 봐요.
아저씨 뭐해?
준비 중.
내일 할 건 왜 지금 준비해?
미리 해야지. 오, 잘 뚫히는데요?
봐봐. 이 세라산 내가 주문 몰라. 여보세요? 누가? 저 바닥 줬다 이가. 내가 다 줬다 이가. 줬는데 봐 내가. 어, 다 줬다 캐라.
해츠! 해츠!
그래놓고 아까 네 망치 없나 망치?
망치 있죠?
봐봐.
여기 있어.
이거 도둑 뜯으면 안 돼. 진짜 타서는 얼굴로 다니신다. 다 됐지?
예. 신기해요.
뭐 크게 큰 거 아니 할 필요 없거든. 어, 지금 문제.
아, 저 유튜브 하는 거. 이거 한 개 드릴까요?
어.
들어오고. 가시는 거예요? 그냥 가시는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돈도 안 받고 그냥 가는데. 일단 알맹이들 있잖아요, 알맹이들. 소독. 얘네가 또 물로 씻으면 안 되거든요. 물로 하지 말고 불로 달궈서 소독하라고 하길래 지금 소독 중입니다. 청소 지금 이거 청소만 지금 한 1시간 반째 하고 있어요. 이게 그래도 창고에 깨끗하게 밀봉했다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이제 부식이 조금 돼가지고 얘 청소만 지금 1시간 반 정도 하고 있어요. 아무튼 이제 오늘 한번 구워볼까요? 연습으로. 일단 좀 소독 좀 하고 올게요.
일단 오늘은 시간이 좀 늦어져가지고 연습은 못할 것 같고 내일 좀 일찍 와가지고 연습을 하겠습니다. Let's go. 좀 늦었어, 늦었어. 빨리 가야 돼.
야, 폰 갖고 튈까 우리?
안녕히 계세요.
이거 서비스 이거 빨리 공격! 친구야, 이거 서비스로 가져가야 되지?